안녕하세요, 톰캠입니다. 오늘은 음, 아는 동생 두 명과 접대캠을 하는 날입니다. 어, 캠핑장은 오스트리아 캠핑장으로 가고요. 오늘도 신나는 캠핑이 되기를. 자, 오늘 떠나기 위해 지금 차로 가고 있습니다. My car 캐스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짐이 이렇게 가득 차 있습니다. 자, 접대캠이라 아, 들어갈려나? 들어가야 돼. 오케이, 들어갔어. 들어가고 여기 여기 사이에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끝. 오케이. 오늘은 캠린이들 데리고 제가 캠핑을 갑니다. 저도 캠린이지만 더 캠린이를 데리고 갑니다. <laughs> 아, 이거 맛있어. 뚝배기 짱. 오, 짜장면 사천 원이야. 이게, 우와.
엄청 크네.
야, 양이 어마어마한데?
처음 하는 거니까 모르지 당연히. 그렇지. 꽉 껴서 앉아봐. 계속 깨지 마 그거는. 어? 아니,
어반사이드의 왜래 이거? 어반사이드의 케팔로 돔 쉘터를 갖고 왔습니다.
아, 확대가 이, 이 배속밖에 안 되는구나. 이 두 배까지만. 야, 신기하네. 이거 올리게요?
어? 아니 일단 찍어 놓으려고.
아, 좋다, 여기. 예술이네. 야, 근데 되게 넓다, 캠핑장.
어?
되게 넓네요.
여기 일부러 높게 지은 것 같아 내가.
내가 봤을 때 여기를 높게 지은 거야.
근데 형 거기 구경으로
아니, 근데 이거 평일치고 사람들 엄청 많네.
지금 근데 가을이라 봄가을에는 많아.
아, 시즌인가?
음, 지금이 성수기지 캠핑
아니, 근데 이 컴퓨터를 어떻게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여기서?
내가 해줄게. 있잖아, 이거.
뭔 컴퓨터?
아니, 작업을 좀 하긴 해야 되니까.
와이파이, 와이파이.
아, 와서 일하려고? 야, 대단해, 대단한데?
이거 와이파이 될걸?
아니, 나 뭐 어차피 핸드폰 무제한이에요.
아, 그럼 니 걸로 설치하면 되잖아.
예.
아, 근데 여기 와이파이가 있어.
이 산에 와이파이가 된다고요?
어, 있을 거야, 아마.
대박이네.
내가 알기로.
좋다.
여기로 가면 되는데? 야, 가운데 붙으면 아까 내가 제대로 꼈는데 왜 거꾸로 꼈다 그래?
아니, 네가 잘못 꼈었다고, 아까는.
맞네. 이 밑으로 가는 게 맞았었네.
아니라고.
그거 에어매트는 어디다 넣어?
에어컨 거기다 넣으면 되잖아. 에어매트 넣어줘.
야, 차에 들어갈 공간이 없네. 야, 이거 형, 이 캐스퍼 진짜 알뜰하게 잘 쓰네요. 좋다.
잡아봐. 다 피지 말고, 다 피지 말고.
다 비지 말고?
아니, 아, 아침에는 조금 더 달아야 될 것 같아.
아니,
어. 어?
형님 어차피 내일, 내, 너 내일 갈 거야?
가, 뭐해?
갈 거야?
여기서 <laughs> 이틀 있으면 뭐해?
그래.
민성이랑 놀아. 어차피 민성이 연박
우와, 자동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제일, 제일 많이 넣어줘. 어.
좋다. 이건 얼마예요?
이거 한 십, 십이만 원인가?
오. 아, 이거 근데 자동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음, 그 모터가 있어. 바람 어?
지리네.
한 곳에 모아놔.
여기 등산로가 있구나, 여기도. 내일 해장라면 기가 막힐 끓, 끓일 재료 갖고 왔어요.
아, 이거 안 라면?
네, 해물, 해물하고
아, 그러니까 내가 라면 안 샀네?
사왔어요. 해물하고,
아, 해물은 있어.
해물하고 숙주랑
이렇게 놔둘 거야?
이렇게, 이렇게 앉을 거야? 이렇게 앉을 거야?
소스 가져왔어.
어? 이렇게 앉으면 안 되지.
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낫겠다. 어.
이렇게 앉아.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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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어, 옆에.
이거 비싼 거 이거 살살 써야 돼.
<laughs>
아, 딴 건 모르겠는데 이건 진짜 살살 써야 돼.
아니, 너무, 너무 가까이 붙이지 마.
왜 이게, 아니 이게 되게 힘 메갈이 없어 보이는데 이게 제일 비싼 거야?
나봐, 나봐. 나봐, 나봐.
와, 어마어마하네. 오, 벌써 다 됐어.
또 다리 하나. 다리 하나 해. 당겨. 당겨.
어딜 땡기는 거야, 도대체?
그렇지. 이거 누르고. 여기 누르고. 여기를 누르고. 한 칸만. 오케이.
저 터지는 거 아니에요?
안 터져.
더 넣어, 형. 이빨이 넣어.
야, 지린다. 침대가 있어, 있네, 침대가. 오, 다르네. 진짜.
아니야, 아니야, 형 더 넣어야 돼.
아니, 맞다고, 그게.
아, 한참 모자라, 한참 모자라.
아. 아, 누워봐, 누워봐. 아.
야, 민수 형 지렸다, 진짜.
어?
되게 이쁜데요? 이거 되게 잘 샀다. 색깔 어떻게 이렇게 깔맞춤으로 다 샀대?
카키메인이잖아, 카키메인.
너 어떻게 할 거야? 아들 침대 잠깐 여기서 할 거 빨리 얘기해.
바람 더 넣어주면 침대에서 자고, 바람, 바람 안 넣어줄 거면 야,
그래서 아들, 야, 야든 침대 잘 거면 깔아줘야 돼. 잠깐만 있어. 저거 막 깔지 마봐.
죽는 거 아니야 이거? 난리 양쪽으로 난리 났네 이거. 지금 시간은 일곱 시가 아니야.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와, 와, 하늘 봐. 저거, 와, 대박이죠. 와, 진짜 너무 멋있다, 여기. 와, 최애 캠핑장이 하나 생겼습니다. 와, 미친 것 같아. 지금 해가 뜨고 있습니다. 아, 마이크 여기 있어서 내 목소리를 안 들려.
아, 저렇게 안 나와?
<laughs> 아니, 그냥 내 마이크가 여기 이렇게 있잖아.
나, 나 계속 떠들었었는데? 어제?
그 내 목소리만 당연히 이렇게 <laughs> 지금 해가 뜨고 있습니다. 이죠?
어, 어제 그럼 제가 찍을 때 목소리 당겼어요?
<laughs> 아, 그거 당겼지. 그때 마이크 연결 안 했으니까.
어제 코골이 대장님 지금 주무시고 계십니다. 어? 코골이 대장.
코 골다가 옛 여인을 생각했. <laughs> 코골이 때문에 옛 여인이
코골이 때문에 옛 여인 생각났구나.
<laughs> 대단하다고 느낌. 사랑은 대단하다. 직계형도 버려버렸는데 코 곤다고?
야, 근데 진짜 그 정도면 사랑이다, 내가 봤을 때.
<laughs> 사랑은 대단하다.
야, 네 코골이를 그 정도 받아준 여자는 진짜 결혼해야 돼.
<laughs> 결혼해야 돼.
야, 진짜 결혼해야 돼.
아, 근데 내가 갑자기 웃- 웃긴 게 생각났는데 같이 자다가 얘가 갑자기 한 번씩 확 놀라서 깨요.
어.
근데 그게 내 코 고는 소리 때문에 깬 거였어. <laughs> 그 나 갑자기 아 근데 그거를 내가 아는데 너무 웃긴 거야. 옆에서 걔가 그러다 깨니까.
음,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나도 그 그거 있죠. 내가 코 고는 소리가 나한테 들릴 때가 있어. 무의식적으로 잠깐 잘 딱 잘라고 잘 잘 듯 말 듯 딱 그 수면 상태에 딱 들어가면 그래서 나도 내 코 고는 소리에 나도 깼는데 걔 옆에서 더 놀라. <laughs> 중국에도 말 안 통하잖아. 똑같은 거 아니야?
와, 미쳤다. 진짜 맛있다. 퍼, 퍼, 퍼. 푸는 거 찍게. 오.
콩나물보다 숙주가 맛있더라고요.
그치.
응.
무조건 맛있지.
맛있네.
와. 밥 안 말아도 되겠다. 기가 막히네. 어?
합격이야, 합격.
아, view도 좋고. 기가 막히네.
나 어제 아저씨가 차량 등록했냐 그래가지고 여기 올라올 때 뭐 체크하는 바리게이트가 없었는데 갑자기 차량 <laughs> 등록 얘기해가지고 어 뭐가 있나 보다 이래.
아니, 예약할 때 내가 형한테
안 싸, 똑같아. 맛있네.
해장라면 속이 확 풀리네.
음.
주차 자주식이야?
어, 형랑 똑같아.
지하로? 어?
형.
지금 어반사이드 케팔로 돔쉘터 보고 계십니다. 제 텐트고요. 어반사이드 케팔로 돔쉘터 지금 세팅해놓고 쉬고 있습니다.
하는 거고요. 자, 이렇게 문 닫아놔야겠다. 지금은 영화 시청 중. 딱 두 명 세팅으로 이것도 제 겁니다. <laughs> 동생이 캠린이라 장비가 하나도 없어요. 제 걸로 풀 세팅. 앉았을 때 이런 모습. 지금은 영화 시청 중. 오늘 평일 목요일인데도 사람이 엄청 많이 있네요. 어제도 많이 있고 오늘도 많이 있고. 오늘 메뉴는 지글지글 쭈꾸미의 햄버거, 된장찌개, 그리고 우리의 술창고.
똥이 안 나와서 힘들어.
<laughs> 똥 많이 쌌어?
안 나와, 안 나와.
<laughs> 똥이 안 아니 왜, 왜 안 나와? 나 원래 캠핑장 오면 똥 싸러 오는 건데. 난 똥 엄청 많이 싸는데. <laughs> 너는 왜 못 싸냐?
대박이네.
왜, 왜 뭐라는데?
아니, 형 말이 웃겼어.
왜? 자.
어, 또 술이구나.
자.
난 늘 술이야.
오, 오늘 잔잔하게 이것만 다 끝내자고 그냥. <laughs> 아니 멈췄어.
아, 이거 핸드폰 제가 갖고 가서.
저 다 날라가니. 왜 골라? <laughs> 지금 삶에 만족하십니까?
저요?
네.
너무 좋죠.
어떤 면이 좋은가요?
프리하잖아요.
아, 프리하다고요? 여자친구 관심 없나요?
그리고 시, 참사랑을 놓쳤어요. <laughs> 베트남 나 코, 코 골던 거 다 받아주던 사람을 내가 놓쳤네요. 그게 갑자기 소주가 쓰네.
<laughs> 아니, 어제 동영상 보니까 <laughs> 시간 빡 하시나요?
아, 영상 보고 실감이 너무 나가지고 내가 이런 애한테 헤어지자고 했구나.